운동에 대해서 여러분, 척추 관절 건강과 운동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가장 중요한 관계 아니겠습니까? 약도 아니고 사실은 주사도 아니고 척추 관절을 지켜주는 가장 좋은 치료제는 일단은 바른 생활과 운동이다. 바른 생활과 운동을 등한시하고 중요시 여기지 않고 약과 주사와 영양제에 의존하신다면 절대로 척추관절 질환에서 여러분이 졸업을 할 수가 없다는 사실, 네, 늘 제가 강조했죠. 어, 원장님, 선생님, 자전거는 허리 건강에 좋나요? 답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왜냐? 당연하죠. 자전거든 달리기든 자세와 장비는 천차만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빵 하면 무슨 빵이 있어요? 호밀빵, 식빵, 아니면은 뭐, 뭐 핫도그빵, 뭐 여러 가지, 그죠? 튀김빵 많잖아요. 다 빵이잖아요. 같은 원리입니다.